네, 안녕하세요. 오토인사이드 행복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현대의 대형 전기 에스유브이죠. 아이오닉 나인과 함께합니다. 아이오닉 나인은 공기역학적으로 디자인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주행하면서도 상당히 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장점이 많은 자동차인 것 같습니다. 이따가 주행하면서 그 부분도 한번 살펴보고요. 디자인적으로 한번 쭉 살펴보면요, 포지셔닝 램프가 이렇게 가운데로 지나가게 되는데 현대에서 굉장히 계속해서 밀고 있는 그런 디자인이죠. 픽셀 램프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아래로 방향지시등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방향지시등을 키면 이쪽에 이렇게 점등이 되는 그런 형식을 띠고 있고요. 바로 아래쪽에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죠. 헤드램프는 지능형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매끄럽게 이어지는 이런 실루엣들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본네트 부분도 굴곡을 또 지어 놓고 있어서 조금 더 디자인적 요소로 가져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래쪽으로 오시면 어, 캘리그래피 전용 skid plate랑 이제 범퍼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이쪽에는 active air flap이 위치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네, 이 차는 전기차이기 때문에 앞쪽에도 이렇게 트렁크 공간을 마련해 두고 있습니다. 이륜은 팔십팔 리터의 공간을 확보를 하고 있고, 사륜 같은 경우에는 오십이 리터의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 킬로그램 정도까지는 적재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번잡하지 않고 불필요한 것들이 노출되지 않은 마감 처리가 굉장히 좀 인상적이네요. 그리고 이 차는 공기역학적으로 굉장히 좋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측면에서 보시면 이 A 필러가 상당히 뒤쪽으로 많이 누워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공기역학적으로 세심하게 신경을 쓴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공기 저항 계수는 영 점 이오구 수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상당히 좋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네요. 휠을 보시면 캘리그래피 전용 휠이 이렇게 끼워져 있습니다. 이십일 인치 휠이고요. Exclusive 같은 경우에는 십구 인치 휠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고, 프레스티지로 넘어갔을 때는 유료 옵션으로 이십일 인치 휠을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십일 인치 휠을 선택을 하시면 이제 self levelizer 기능도 들어가고요. 이 차는 캘리그래피이기 때문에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roof rack을 보시면요, 어, 이쪽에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roof rack이 되어 있죠. 그리고 통일성 있게 같이 라인을 따라오면서 둘러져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디자인을 조금 더 완성도 있게 하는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하단부에 보시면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로 처리가 되어 있는데 앞범퍼에서부터 그 라인을 계속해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리어 쪽으로 가면서 살짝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조금 더 모던하고 어, 젊은 감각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상적인 것은 이렇게 픽셀 램프가 뒷부분에 테두리를 따라서 이렇게 전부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이런 디자인은 사실 좀 생소하기 때문에 조금 어색하게 또 보이기도 하는데요. 아이오닉 나인의 어떤 시그니처 같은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트렁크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에 비해서 이 트렁크 문이 살짝 좁다는 느낌이 들어서요. 뒷공간이 여유롭지 않았을 때도 좀 여는데 괜찮을 것 같습니다. 기본 트렁크 공간은 육백이십 리터입니다. 삼 열을 젖혔을 때는 천삼백이십삼 리터고 이 열까지 젖히면 이천사백육십이 리터라고 합니다. 지금 삼 열이 다 세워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의 공간은 확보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젖혀보면요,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왼쪽에 보면 십이 볼트 시거잭이 <laughs> 여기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오른쪽에 보면은 이제 이 열과 삼 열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는데, 어, 팰리세이드에서 봤던 all 버튼은 적용이 되어 있지 않네요. 어, 전동으로 이렇게 접히기 때문에 꽤 고급감이 좀 느껴지고 상당한 공간을 좀 확보를 할 수가 있는데 all 버튼이 없기 때문에, 어, 모든 버튼을 다 눌러야 하는 그런 단점이 있네요. 네, 지금 아이오닉 나인을 이제 막 시승을 시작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충전을 해야 하는 그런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백십 점 삼 킬로와트시의 배터리, 대용량 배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행거리도 오백 킬로미터가 넘는 주행 가능 거리를 보여주고 있는 게 상당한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브이 나인과 비교를 많이 할 텐데요. 전폭을 제외하고는 이 차가 전부 다 큽니다. 그 패밀리 에스유브이로도 손색이 없는 그런 거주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부분을 굉장히 많이 어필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이오닉 나인 같은 경우에는 아이코닉한 그런 디자인도 많이 좀 가져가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레탄 소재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촉감이라든가 고급스러움이 괜찮고요. 어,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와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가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이렇게 음, 되어 있죠. 그래서 운전자가 딱 봤을 때도 각도도 좀 알맞게 잘 되어 있고, 이런 부분도 굉장히 특색 있죠. 리얼 알루미늄이라고 하는데 아이오닉 나인만의 좀 특성을 좀 잘 보여주고 있는 소재인 것 같고, 또 디자인도 굉장히 잘 어우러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부분도 어, 굉장히 좀 특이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약간 대리석 같은 느낌이 있고, 여기에서 이제 ambient light가 나오는데 알루미늄 소재와 적절하게 어우러지면서 좀 빛이 이렇게 퍼져나가는 그런 모습도 볼 수가 있더라고요. 이번 아이오닉 나인에도 이렇게 디지털 어, 사이드 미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거울에 좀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화면으로 보는 게 좀 익숙치 않은 그런 감도 없지 않아 있는데 계속해서 보다 보니까 좀 편리한 기능인 것 같아요. 굉장히 좀 선명하게 잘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 중앙에 아일랜드 콘솔이 있는데요. 상당히 많은 움직임으로 이 공간을 좀 넓혔다가 또 좁혔다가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본인의 체형에 맞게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것도 하나의 또 장점이라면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센터 콘솔에 있는 박스도 여기에서도 이렇게 열리지만 사실 이 이 열에서도 열 수가 있어서 이 열에 앉아 계시는 분과 이 공간을 또 공용하시면서 쓸 수가 있고, 또 서랍 형태로 또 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런 A pillar, 뭐 headlining 뭐 이런 부분들은 바이오 원사가 지금 적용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익스클루시브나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 페트 원사가 적용이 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친환경 차다 보니까 친환경적인 이미지를 조금 더 살리는 그런 소재를 좀 적용한 것 같고요. 이 차 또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렇게 적용되어 있죠. 저희가 팰리세이드도 타봤지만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일 열과 이 열 이렇게 나눠져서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었는데 일 열과 이 열 전체적으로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어서 굉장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이 선루프를 열었을 때 그리고 닫았을 때의 소음이 정말 차이가 많이 나네요. 아무래도 전기차다 보니까 노면 소음이라든가 풍절음 면에서 좀 신경을 쓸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조금 고속으로 좀 주행을 하고 있는데 풍절음이라든가 노면에서 올라오는 노면 소음들도 잘 걸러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이 차는 일 열, 이 열 이중 접합 차음 유리가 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동시에 노이즈 cancelling도 함께 적용되어 있습니다. 노이즈 cancelling의 기능도 소음을 잡는데 큰 역할을 해주고 있는 것 같긴 하네요. 하고 이쪽에 보시면 아, 드라이브 모드가 있습니다. 한 번씩 누를 때마다 터레인 모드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로 변경이 되죠. 어, 지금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을 하니까 이쪽 핸들에 있는 이 픽셀 램프도 불빛이 좀 달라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어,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재밌네요. 에코 모드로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 모드로 놓으니까 응답성은 아까보다는 살짝 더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내연기관에 비해서 답답하지는 않습니다. 네, 지금 adaptive cruise control을 좀 작동을 시켜봤습니다. 앞차와의 거리 간격도 잘 지금 조절을 하고 있고, 그리고 차로 유지라든가 또 중앙 유지를 아주 잘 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어, 상당히 좀 높은 수준의 그런 실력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 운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피로감도 많이 적을 것 같습니다. 아이오닉 나인이 나오기 전에는 국산 전기 대형 에스유브이 중에는 이브이 나인이 좀 유일했죠. 근데 아이오닉 나인이 출시를 하면서 소비자의 선택의 폭이 좀 넓어졌다는 거는 소비자로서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죠. 오늘 이렇게 아이오닉 나인과 함께 디자인부터 시승까지 해봤는데요. 이브이 나인과도 좀 비교가 많이 되는 차량인데 정숙성 면에서도 좋고 주행 질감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저는 이 아이오닉 나인 또 한번 좀 구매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까지 드네요. 좀 비싸서 돈은 없습니다. <laughs> 저는 지금까지 행복이 아빠였고요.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